되기만 하면 몇억 원의 시세차이를 누릴 수 있어 이른바 로또 청약으로 불렸던 과천지식정보타운 공공주택개발지구. 지난해 가장 높은 청약률을 보인 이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 위장전입 등 불법을 저지른 청약자들이 대거 적발됐습니다. 채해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약 경쟁률이 최대 458대 1까지 치솟았던 과천지식정보타운. 경기도가 과천지식정보타운 분양 아파트 2,800여 세대를 전수조사한 결과 176명이 부정하게 아파트를 분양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당 지역 아파트의 프리미엄이 7억 원에서 8억 원대인 점을 고려하면 부당이득은 1,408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번에 적발된 부정청약자 중에는 일반 공급보다 경쟁률이 낮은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을 이용하려 전북 요양원에서 생활하는 외할머니를 과천시 세대원으로 전입신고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실수요자의 주택 분양 기회를 빼앗는 부정청약 등 부동산 관련 범죄는 국민의 생활과 직결되어 강력한 처벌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적발된 이들 중 17명은 주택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고 대부분 본인이나 부양가족이 과천이나 경기도에 살고 있는 것처럼 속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77명을 같은 혐의로 형사 입건하고 나머지 82명도 신문이 마무리되는 대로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 시흥시와 평택시 내 토지 11,400여 제곱미터를 18억 원에 사들인 뒤 쪼개기 방식으로 판매한 기획부동산 두 곳도 입건됐습니다.
공인중개사법 위반 혐의로 법원으로부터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피의 사실은 무등록 중개행위에 관한 혐의이고.
이들은 135명에게 개발 호재가 있는 것처럼 속여 26억 원의 시세 차익을 챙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기도는 지난해 청약 경쟁률이 높았던 남양주시와 의정부시 일대 아파트를 대상으로 부정 청약 수사를 확대하고 기획부동산의 무등록 중개 행위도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티비에스 채혜원입니다.